디러셀이 스크린 거는 저 골밑으로 들어가죠. 엘리우브로 연결해버리네요. 탐슨이 3점이 아닌 플로터를 선택합니다. 엔도원 정리. 르브론이 루키를 상대하는데요. 4점 플레이를 만들어내는 르브론. 허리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드는군요. 잭슨 데이비스를 제치고 들어가는 하치무라. 해지무브 이후 다시 파고드는 커리입니다. 가볍게 레이업 마무리. 하프코트 부분에서 라페스를 올려주는 디그린이죠. 디그린이 이번에도 쿠밍가를 받습니다. 잭슨 데이비스를 상대하는 데이비스. 눈 부상을 당하고 맙니다. 디그린 투 커리는 명불허전이죠. 자동 이점입니다. 케이튼에게 패스 받은 커리가 춤을 추는군요 4점 플레이입니다 헤이즈가 기민한 움직임을 보여주네요 림까지 파괴합니다 신인 선수 둘이서 무언가를 만들어보려 하네요 잭슨 데이비스의 묵직한 움직임 삼슨이 기계신의 여유를 보여주는군요 한명 제치고 외곽포 쿠밍가를 상대로 곧장 파고드는 르브론이죠. 릅당탕탕은 못 막습니다. 하치무라가 한명 날려보내고 르브론에게 연결하네요. 부딪히면서 왼손으로 올려놓는 킹 제임스. 두명 사이로 파고들어 왼손으로 마무리했죠. 커리가 디그린을 지나 베이스라인을 침투합니다. 또 나왔네요. s 린스의 스크린이 묵직했습니다. 경기가 재개되었지만 샤 e 락이 움직이질 않는군요. 갑자기 조정되는 샤클락. 다시 경기를 이어나가는데요. 샤클락이 또 멈췄습니다. 이제 세 번째 시도. 관중들이 동요하기 시작하죠. 네 번째 시도. 여전히 움직이지 않는 샤클락. 몸을 풀어보는 커리네요. 커 감독도 생각이 많아 보입니다. 이제는 르브론의 참을성도 바닥났네요. 말이 많아진 킹 제임스. 결국 레이커스의 턴오버로 종료됩니다. 복귀전에서 31득점을 올린 스테픈 커리였습니다. 에드워즈가 골밑에서 서커스를 부리네요. 왼손으로 터프하게 올려놓으며 엔드원 던이 패싱 레인을 제대로 끊었죠 맥데니얼스에게 바운스 패스 연결하는 리드 던을 제치고 두 손으로 림을 파괴시킵니다 앤더슨이 콘리에게 안성맞춤 패스를 연결하죠 에드워즈는 오늘도 수비에서 한건 해줍니다 리드가 수비수와 부딪히며 올라가는데요. 추가 자유투 정리. 힘으로 이겨낸 나지 리드였습니다. 공을 거의 끊어낼 뻔했던 자이언. 반토니 에이튼이 침투를 잘 봐줬죠. 자이언이 에이튼 앞에서 유로 스텝을 시전합니다. 얼어버렸던 도미네이트. 이번엔 반톤이 직접 림어택을 시전합니다. 1쿼터에 덩크 퍼레이드를 펼치는 포틀랜드. 스크린 걸었던 자이언이 림 쪽으로 침투하죠. 제대로 잡지 못했지만 넣어버리네요. 점프력과 감각으로 카메라를 눌러버렸던 자이언. 패스받은 앤더슨이 엘보우를 시전해버립니다. 안면을 제대로 맞은 알바라도 하지만 반칙은 불리지 않았죠. 자이언의 깔끔한 골밑 마무리가 성공하고 헨더슨을 밀치는 알바라도 입술에 정말 피가 나고 있네요. 인간 냉장고의 파워를 보여주는군요. 이게 농구가 맞나요? 그 누구보다 빠르게 뛰어가는 자이언이죠. 맥컬럼이 마샬의 위치를 슬쩍 확인합니다. 적절한 타이밍에 전달했네요. 자이언의 키를 넘겨 패스를 연결합니다. 램 하드가 과감하게 페인트 존으로 진입하죠. 침착하게 엔드 원 따내는 램 하드. 할리버튼이 빠르게 올려놓지만 막히는데요. 터너의 풋백 득점. 네마디가 할리버튼에게 넘겨주고, 할리버튼은 터널을 받습니다. 두 손으로 찍어버리네요. 오. 오른편에서 토핀이 성큼성큼 달려가는데요. 노룩라 패스를 리버스 덩크로 마무리해버립니다. 빠르게 베이스라인 침투 이후 완벽한 식도 패스죠. 네마디가 따라 들어오던 시약함에게 내줍니다. 과감한 선택이었네요. 왓포드가 어떻게든 뚫어버려 하는데요. 할리버튼에게 막힙니다. 시카오 구장을 방문한 데니스 로드맨이 열렬한 환영을 받습니다. 팬들의 환호에 감격한 로드맨의 모습이네요. 쿠즈마가 미친 패스를 선보입니다. 드로자니 드러먼드에게 띄어주는군요 달리는 홈즈에게 송곳 패스를 뿌려주는 폴. 완벽한 오픈 찬스로 연결됩니다. 막는 사람이 없자 그대로 돌진하는 카루소. 이번엔 워싱턴의 아웃 넘버 상황이죠. 유기적인 패싱 게임을 보여주는 워싱턴. 하지만 점수 차가 너무 많이 나는군요. 풀의 반칙 유도를 피해 올라가는 카루소. 풀이 깊은 곳에서 풀 파티를 벌이죠. 딥3 적중 카루소가 극세사 패스를 전달합니다. 테리 테일러가 테리를 날아오르게 하는군요. 이 선수는 데일런 테리입니다. 브런슨이 마사장 스텝으로 몽크를 제쳐버리네요. 뱅크샷 득점. 이번엔 박스를 제치고 들어가다 스텝백 점퍼입니다. 환상적인 테크닉이네요. 그림받은 브런슨이 외곽에서 조준하죠. 다양한 득점 루트. 이번엔 토네이도까지 일으켜버리네요. 박스가 켄터키 동문 몽크를 하늘로 날려보냅니다. 몽크의 덩크. 브런슨의 커인을잘 봐준 하턴슈타인이죠. 엔드원까지 얻어내는 제일런 브런슨. 사부니스가 아예 반응조차 하지 못했네요. 38득점째 정립하는 브런슨. 브런슨의 손동작 한방에 수비가 사라지는군요. 완전 소가버린 앨리스. 브런슨은 또 40득점을 올립니다. 라우리의 송곳패스가 일품이었습니다. 화끈하게 마무리하는 우브레. 이번에도 우브레를 본 라우리죠. 또 날아올랐습니다. 페인이 환상적인 킬패스를 찔러주네요. 날아가는 베르탕스 루즈볼 따는 우브레가 림으로 돌진하죠. 돌파하다 리처즈에게 잘 빼준 브리지스 완벽한 오픈 찬스를 만들어낸 미치치입니다. 트레멘의 3점포 리처즈와 브리지스의 투맨 게임인데요. 엘리오브로 골대를 파괴하는 닉 리처즈. 골 밑에서 묵직함을 과시하는 분이요. 엔드원까지. 리치치가 막히자 마법을 뿌립니다. 순간적으로 속도를 높이는 브리지스. 우브레가 멈칫하더니 다시 파고듭니다. 묵직하게 엔드원을 뜯어내는군요. 베르탕스가 자신의 운동능력을 과시하네요. 그린이 달려드는 스미스에게 기회를 줍니다. 파괴적인 원핸드 슬램. 리체를 강하게 치고 들어가는 브룩스. 이번엔 빠르게 뛰는 탐슨을 본 그린이네요. 뱀블리과 탐슨이 작품을 만드는군요. 그냥 내리꽂았습니다. 뱀블리이 파고들다 라페스를 띄워줍니다.